23번 들어갈게요. 내용 요약보죠. 전기는 객관적 자료의 검증을 통해, 당연히 전기는 객관적 자료를 사용하겠죠. 전기는 객관적 자료의 검증을 통해 타인의 삶을 재구성하는 과정인 반면 자서전적 서사는 개인의 기억을 중심으로 다양한 수사적 표현을 결합하여 자신의 삶을 주관적으로, 당연히 자서전이니까 주관적 자료를 사용하겠죠. 그래서 자신의 삶을 주관적으로 형성하는 과정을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전기와 자서전의 차이점을 설명하고 있죠. 그럼 전체 글감의 구조는 대조가 되죠. 잘 들어요. 글감의 구조가 대조면 정, 반, 합, 변증법이죠. 글쓴이가 글 후반부에 정의 손을 들어줬다. 그러면 당연히 정의 내용이 있는 선지가 정답. 아니면 반의 손을 들어줬다. 그럼 당연히 반의 내용이 있는 선지가 정답. 그런데 정의 손도 들어주지 않았고 반의 손도 들어주지 않았다. 그럼 당연히 합의 내용이 있는 선지가 정답이 되겠죠. 대조 글감 가장 일반적인 구조예요. 그런데 이 지문에서는 전기와 자서전, 그래서 전기와 자서전의 차이점을 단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전기가 좋다, 자서전이 좋다, 그런 개념이 아니죠. 그럼 당연히 합의 내용이 정답이겠죠. 전기와 자서전의 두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이해됐죠? 그럼 넘어갈게요. 3단계 보죠. 전반부에서는 전기 작가의 객관적 증거 활용에 대해서 얘기해요. 그래서 전기 작가는 역사적 문서, 인터뷰, 가족 기록 등 다양한 형태의 객관적 증거를 수집하고 그 타당성을 엄격히 평가해요. 그래서 대상과 특별한 사적 관계가 없는 한 개인적인 기억을 신뢰할 만한 증거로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다는 얘기를 해요. 중반부에서는 생애 서술자, 당연히 자서전 작가가 되겠죠. 그래서 생애 서술자의 주관적 기억 중심에 관한 얘기를 해요. 자서전과 같은 생애 서술자에게는 개인적 기억이 가장 핵심적인 아카이브 자료예요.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아카이브의 원천이 되고 편지나 사진 같은 다른 자료들도 결국 개인의 기억을 뒷받침하거나 보충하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된다는 얘기를 하죠. 후반부에서는 자서전적 서술의 본질을 얘기해요. 기억과 수사적 행위의 결합을 얘기하죠. 결과적으로 자서전적 이야기에서 기억은 단순한 사실의 기록이 아니고 그것은 자신의 삶을 설명하고 정돈하며 판단하는, 당연히 이렇게 하겠죠. 이게 자서전을 쓰는 목적이죠. 다시 보죠.
자신의 삶을 설명하고 정당화하며 판단하는 등의 수사적 행위, 주장이나 정당화를 나타내요. 그래서 수사적 행위와 결합된 상상력의 산물이란 얘기를 해요. 넘어갈게요. 요지 제목 두 번 정도 읽고 넘기는 거 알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첫 문장 들어갈게요. 바로 이 문장이 주제문이에요. 그리고 engage 동사, engage 동사의 포괄적 뜻 두 가지가 나오죠. 첫 번째, 서로 연결되다. 그리고 두 번째, 적극적으로 관계를 맺다. 반드시 암기해요. 그래서 두 개의 포괄적인 뜻에서 본문상에서는 다룬다 이런 뜻이 나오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잘 봐요. Different, 서로 다른, 다양한. 그래서 첫 문장에 이렇게 different가 있다. 그러면 대부분 대조의 글감이에요. 챙기고 있어야 돼요. 뭐라고요? 대조의 글감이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해석 들어갈게요. 삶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생애 서술자와 전기 작가는 서로 다른 종류의 증거를 다룬다. 다음 장 봐요. 대부분의 전기 작가들은 incorporate, 얘가 동사죠. 대부분의 전기 작가들은 통합한다. 여러 형태의 증거를 대부분의 전기 작가들은 통합한다. including 전치사 구가 시작되는 거예요. 역사적 문서, 인터뷰, 그리고 가족 기록물들을 포함하면서 그리고 그것들을 그들은 타당성을 위해 평가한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잘 봐요. 주어 자리에 이렇게 부정어가 있으면 동사 다음에 놓고 해석하라 그랬죠. 보죠. 상대적으로 전기 작가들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그들의 대상에 대한 그들의 개인적 기억들을 상대적으로 전기 작가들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as 뭐로서, 신뢰할 수 있는 증거로서, unless if not의 뜻이죠. 그들이 개인적 관계가 있지 않다면, 전기의 대상과 그들이 개인적 관계가 있지 않다면, 가로로 넘길게요. 그래서 이 문장 내용은 객관적 자료만 사용한다는 얘기죠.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잘 봐요. By contrast, 대조의 연결사 쓰였죠. 확인하세요. 해석 들어갈게요. 생애 서술자들에게는 대조적으로 개인적 기억들이 주된 기록물의 출처이다. 넘어갈게요.
문장 보죠. 밑에 중요표현. Have recourse to, 뭐에 의지하다, 뭐를 어쩔 수 없이 사용하다. 근데 잘 봐요. 이 구문은 문제가 생겼을 때 마지못해 선택하는 방법을 나타낼 때 쓰는 구문이에요. 암기하세요. 그리고 to, 그 다음에 and 다음에 to, 얘네가 병렬 구조예요. 됐죠? 지우고 갈게요. 해석 보죠. 그들은 그래서 당연히 they가 지칭하는 건 생애 서술자들이 되겠죠. 다시 보죠. 그들은 다른 종류의 자료들에 의지할 수 있다. 즉 편지, 일기, 사진, 대화 같은, 그리고 역사적 순간에 대한 그들의 지식에 의지할 수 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나 그러한 증거의 유용성은 그들의 이야기를 위한 그러한 증거의 유용성은 lies 동사예요. 그 방식들에 있다. 이런 그들이 그러한 증거를 사용하는 그 방식들에 있다. 그리고 잘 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to부정사들이 다 목적을 나타내요. 보죠. 뒷받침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혹은 논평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들의 개인화된 기억 행위에 대해, 그래서 그들의 개인화된 기억 행위에 대해 뒷받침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혹은 논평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러면 바로 이 문장 빈칸 추론 문제를 만들 수 있어요. 잠깐만 지울게요. 잘 봐요. 여기서부터 좀 길긴 해요. 그래서 끝까지 좀 길죠. 그래서 일단 얘는 내신용 빈칸 추론 후보 1번. 근데 문장이 길죠. 그러면 이렇게 문장이 길면 변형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변형을 하더라도 내용은 어때요? 똑같겠죠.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잘 봐요. Such as 구문이 쓰였죠. 그러면 여기를 A, 여기를 B. 원래 해석은 B와 같은 A. 이게 원래 해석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직독직해 앞에서부터 가야 되죠. 해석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잘 봐요. 그럼 A, B와 같은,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그런 A, B와 같은. 됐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요. 지우고 갈게요. 해석 보죠. 자서전적인 서술에서 기억하는 상상적 행위들은 항상 오버랩 동사죠. 겹친다. 그런데 오버랩 동사가 이 문장상에서 중요해요. 다시 보죠. 항상 그런 수사적 행위들과 겹친다. 단언, 정당화, 판단, 확신, 그리고 의문 제기와 같은. 그러면 이 문장도 마찬가지로 빈칸 추론 문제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잘 봐요. 얘도 좀 길어요. 여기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빈칸.
추론 후보 2번. 됐죠? 얘도 좀 길죠? 얘도 이렇게 길면 변형 가능성이 있어요. 변형하더라도 내용 같다는 거. 그리고 잘 봐요. 바로 이 부분만 뚫어서 빈칸 추론 문제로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후보 3번. 됐죠? 3회독 잊지 마세요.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갈게요. 내용 요약보죠. 중세시대 수도원이 단순한 종교 시설을 넘어 사회 전반의 발전과 구원을 이끄는, 잘 봐요, 핵심 동력원, 바로 핵심 동력원 얘가 주제였죠. 그래서 핵심 동력원이었음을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전체 내용 어렵지 않았어요. 그런데 잘 들어요. 수능이나 모의고사 지문들은 대부분 첫 문장, 두 번째 문장, 그래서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결정된다고 했죠. 이 지문의 내용도 마찬가지로 첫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끝났죠. 반드시 실전에 적용시키세요. 넘어갈게요. 전반부에서는 글쓴이가 수도원이 중세의 동력원의 역할을 했다는 얘기를 하고 있죠. 수도원은 중세사회의 지적, 종교적, 사회적 중심지 역할을 수행했다는 내용이죠. 중반부에서는 수도원의 고립과 헌신에 관한 내용이죠. 외부 세계와 격리된 채 종교적 관례, 기도, 학습의 반복적인 삶을 유지했다는 내용을 얘기하죠. 그리고 수도원의 사회적 구원에 관한 얘기를 하죠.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을 구원할 힘을 가진 평행적인 삶, 평행적인 삶은 본문에 설명돼 있어요. 그래서 평행적인 삶으로 인정받았다는 내용을 설명하죠. 그리고 주제 요지 두 번 정도 읽고 넘기는 거 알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해석 들어갈게요. 수도원은 중세시대의 engine rooms, 동력원이었다. 얘가 핵심어죠. 다음 장 봐요. 그들의 활동과 영향력이 정점에 있었을 때 수도원은 제공했다. 지적 지도력을, 이런 교회와 시민 정부를 위한 지적 지도력을 제공했다. 그리고 종교적 사상과 관행의 혁신을, 의료 공급을, 교육을, 시각 문화를, 그리고 농업 발전을 제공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문장에서 글의 제목은 거의 결정이 됐죠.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그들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했다. 잘 봐요. While, 뭐 하면서, 그리고 observing, 보다 관찰하다 아니에요. 잘 봐요. 지키다.
준수하다. 모르면 무조건 암기. 됐죠? 다시 보죠. 그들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했다. 분명하게 지키면서 스스로 부과한 고립을 분명하게 지키면서 뭐로부터? 더 넓은 공동체로부터. 그래서 더 넓은 공동체로부터 스스로 부과한 고립을 분명하게 지키면서 그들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했다. 다음 장 봐요. 잘 봐요. For 그리고 얘가 주어 그리고 얘가 동사. 그러면 for는 접속사로 쓰였다는 얘기죠. 그리고 잘 봐요. 문장이 이어지고 칸마 for 그리고 주어 동사 이거 알죠? 칸마 for 얘 접속사로 쓰여서 이유를 나타내죠. 그래서 똑같은 구문이에요. 정확한 해석은 왜냐하면 뭐 때문에. 됐죠? 물론 압도적으로 칸마 for 얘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죠. 그런데 얘도 반드시 챙겨놓고 있어야 돼요. 지우고 갈게요. 해석 보죠. 왜냐하면 수도원들은 의도되었기 때문이다. as 뭐로서 장소로서 기능하도록 의도되었기 때문이다. 이런 장소예요. 세상으로부터 분리된 장소로서 기능하도록 수도원이 의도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수도사들은 그들의 삶을 바쳤다. 영구적인 리듬에 이런 종교적 의식, 기도, 그리고 공부의 영구적인 리듬에 수도사들은 그들의 삶을 바쳤다. 넘어갈게요. 해석 들어갈게요. 종교적 기도와 찬양은 lay 동사죠. 그래서 종교적 기도와 찬양은 있었다. 수도원 생활의 중심에 종교적 기도와 찬양은 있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잘 봐요. 중요편 on behalf of 뭐를 대신해서. 모르면 무조건 암기. 기본 구문이죠. 그리고 believed 타동사 나와 있죠. 그리고 명사의 that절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병렬구죠. 됐죠? 그리고 잘 봐요. Those, those 나와 있죠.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those들은 둘 다 people의 뜻이에요. 됐죠? 지울게요. 해석 보죠. Both A and B가 쓰였죠. 그래서 이러한 삶을 따르는 사람들과 외부 사람들 둘 다 믿었다. 두 가지를 믿는 거죠. 수도원의 삶이 원래 0이 된다고 더 넓은 사회 이득을 위해 그리고 수도사들에 의해서 행해진 희생들이 그들 스스로를 분리하는 데 있어서 정상적인 인간 접촉으로부터, 그래서 정상적인 인간 접촉으로부터 그들 스스로를 분리하는 데 있어서 수도사들에 의해서 행해진 희생들이 as 뭐로서예요. 참회로서 기능한다고 믿었다. 뭘 대신해서? 공동체를 대신해서. 뭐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됐죠? 이 문장 빈칸 추론 문제로 만들 수 있어요. 좀 길긴 하지만 잘 봐요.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빈칸 추론 후보 1번. 다음 장 봐요. 수도사들은 were regarded as 수동태 항상 확인해야 돼요. 다시 보죠. 수도사들은 여겨졌다. 평행한 삶을 사는 것으로서 여겨졌다. 이런 힘을 가진, 이런 힘이에요. 그들 자신과 타인들을 구원할 힘을 가진 평행한 삶을 사는 것으로서 수도사들은 여겨졌다. 밑에 내용 설명 봐요. 평행한 삶에 대해서 설명 써놨죠. 읽어보죠. 수도원 안의 삶이 세상 밖의 삶과 분리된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사회 전체 구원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나란한 기여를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내용이에요. 됐죠? 그리고 이 문장도 빈칸 추론 문제로 만들 수 있는데 잘 봐요. 바로 여기서부터 끝까지 빈칸 추론 후보 2번. 됐죠? 이것까지 챙겼으면 됐어요. 3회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수고하셨습니다. 29번 들어갈게요. 내용 요약보죠. 천연꿀은 일관된 품질과 대중적인 맛을 선호하는 소비자 및 시장의 요구에 맞추기 위해 채집 후 가공 단계에서 인간에 의해 주로 블렌딩, 그래서 얘가 바로 핵심어죠. 그래서 주로 블렌딩 된다는 내용이죠. 우리들이 먹었던 꿀들이 다 이런가 봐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넘어갈게요. 전반부에서 글쓴이가 천연꿀의 정의를 얘기하죠. 천연 혹은 순수한 꿀은 첨가물, 방부제 또는 합성 성분이 전혀 추가되지 않은 상태란 얘기를 해요. 당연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혼합 과정의 이유를 얘기하죠. 블렌딩. 서로 다른 종류의 꿀을 섞는 것은 맛을 더 좋게 만들 수 있고 또한 더 균일한 풍미를 제공한다는 얘기를 해요. 마지막으로 상업적 표준화에 관한 얘기를 해요. 생산자와 판매자가 일관되고 예측 가능한 맛을 제공하여 시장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미국에서 대중화된 클로버 꿀이 그 대표적인 사례라는 예를 들어주고 얘기가 끝나죠. 넘어갈게요. 주제, 요지, 제목 반드시 읽으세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첨장 들어갈게요. 꿀은 그 자체로 먹을 수 있거나 다른 재료와 섞일 수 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잘 봐요. have 동사 쓰였고 그리고 목적보 자리에 PP형 쓰인 거 이런 것들 독해하면서 항상 확인해야 돼요. 지우갈게요.
해석 보죠. 천연의 혹은 순수한 꿀은 첨가제, 방부제 혹은 합성 성분이 전혀 더해져 있지 않다. 다음 장 봐요. Refer to, 여기서부터 분석하면 시작이에요. 보죠. 또한 묽게 되지 않은 것으로서 불리며 그것은, 그래서 it가 지칭한 건 당연히 천연의 혹은 순수한 꿀을 지칭하는 거죠. 다시 보죠. 또한 묽게 되지 않은 것으로서 불리며 그것은 대개 좀 더 비싸다. 당연히 그렇겠죠. 묽어진 꿀보다. 다음 장 봐요. 바로 이 부분이 어법 문제에 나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가 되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뒤에 문장 구조만 보면 되죠. 그래서 뒤에 문장 구조 무조건 완전 구조가 되죠. 됐죠? 지우고 갈게요. 해석 보죠. 천연꿀은 또한 혼합꿀이라고도 불릴 수 있다. 그것 안에서 다양한 출처의 꿀들이 함께 섞인다. Not A but B가 쓰였죠. 벌에 의해서가 아니라 인간 가공업자들과 유통업자들에 의해서 단계적으로 꿀이 채집되고 난 후에. 넘어갈게요. 문장 봐요. Find 동사 그리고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 쓰인 거 반드시 확인해야 돼요. 그리고 당연히 얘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5형식 find 동사가 5형식으로 쓰이면 알다, 생각하다, 깨닫다의 뜻이라는 거 됐죠? 모르면 무조건 암기하세요. 지우고 갈게요. 해석 보죠. 혼합은 종종 행해진다. 맛을 위해서도 뭐뿐만 아니라 마케팅의 이유들 뿐만 아니라 특히 since, 여기서 이유를 나타내요. 왜냐하면 일부 소비자들이 더 진한 색의 꿀이 너무나 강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다음 장 봐요. 여러 종류의 꿀을 함께 섞는 것은 그것을, 그래서 it가 지칭하는 건 당연히 꿀을 지칭하는 거죠. 다시 보죠. 여러 종류의 꿀을 함께 섞는 것은 그것을 좀 더 입에 맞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또한 좀 더 일정한 맛을 준다. 즉 이것은 중요한 고려 사항이다. 생산자들과 소매상들에게, 이런 생산자와 소매상들이에요. 필요성을 느끼는 이런 필요성, 신뢰할 수 있고 놀랍지 않은 맛을 보장할 필요성을 느끼는 생산자들과 소매상들에게 이것은 중요한 고려사항이다. 마지막 문장으로 넘어갈게요. 클로버 꿀은 가장 인기 있는 꿀들 중 하나이다. 미국에서. 그리고 그것의 부드러운 풍미와 맛은 많은 미국 사람들에게 익숙해졌다. 됐죠? 내용 어렵지 않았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